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야, 안 해, 이제 요즘은?
<laughs>
근데 이게 오늘이 아니지.
아, 이게,
오늘 저기 이트론 영상 보셨을 거예요. 이트론 영상 찍고 집에 가는 길에 뻥태기가, 아, 형님 우리 가게에 i3 하나 와 있습니다. 같이 촬영하시죠. 그래서 그냥 가는 길에, 어차피 우리 집 가는 길이니까 가다가 들려서 i3 한번 보려고.
예.
여기 이제 뻥태기네 샵인데, 아니 비가 오는데도 세차하시는 분들이 많네.
그런 분들, 그러니까 좀 환자처럼 이렇게 세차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비가 오는데도 세차하는 차량이 줄 서 있어.
예. 예.
뭐 어떻게, 너 유튜브 왜 하냐 이렇게 돈 잘 버는데.
<laughs> 누가 돈을 잘 벌어요.
야, 비 오는데도 세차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비가 오면은 그만큼 또 장사가 또 많이 안 되잖아요.
아, 장사 안 돼도, 야, 나 깜짝 놀랐어. 비 오는데 차들이 줄 서 있어가지고.
아, 그렇지는 않아요.
어쨌든 오늘은 BMW 전기차.
네.
지난번에도 전기차 하고 오늘 또 전기차 한다는 게 조금 이질감이 없잖아 있긴 있어.
네. 그래서 근데 요즘에 대세가 이 친환경적인 차량을 많이 찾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는 전기차 리뷰가 엄청나게 많죠.
처음 딱 오랜만에 i3를 보고 느낌이, 아, 굉장히 고급진 레이다.
네네네네. 네.
고급진 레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네,
사이즈가 우리가 아까 봤던, 그러니까 전 영상에 봤던 이트론하고는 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렇죠. 별명이 많죠. 뭐 양문형 냉장고.
아, 양문형 냉장고.
예, 양문형 냉장고.
레이도 그래, 레이도. 앞문 열고 뒷문은 옆으로 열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B 필러가 없는 차.
그러니까 브랜드가 BMW인 레이.
예. 그죠.
일단 여기 먼저 볼게요. 눈도 귀엽고, 얘가 귀엽잖아.
예.
라이트도 귀엽고.
또 이렇게 UU 해가지고 데이라이트 이렇게 나와요.
아, 유유해가지고.
예, U자 형태. 예, 데이라이트 나오고.
이게 그릴도 이거 솔직히 뭐 의미는 없는 겁니다만은.
그죠. 의미는 없죠.
이쁘잖아, 디자인이.
예. 그 사이드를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휠의 인치수가 굉장히 커 보이지 않아요, 형님?
아. 되게 크네?
네.
몇 인치?
근데 형님이 경기를 나가시니까 타이어 사이즈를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18. 이거 얇잖아.
네.
그건 봤지.
네, 이게 155 사이즈예요.
그때도 봤어.
네.
그때 나 제주도에서, 야, 휠 크다. 야, 전기차인데 이렇게 무거운 걸 달아도 되나 싶었는데, 얇더라고, 이게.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차를 한 달 동안 타면서 제가 타이어를 파스를 낸 적이 딱 한 번 있어요.
한 달 동안 타면서 파스를 했다고?
네. 왜냐하면 BMW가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지만 타이어 이 두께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얇아요.
아하.
예.
그러니까 휠은 19인치인데, 원래 19인치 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대충 봤을 때 19인치면 한 245, 235, 뭐 이런 거 들어가야 되는데 155야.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얇더라고요. 그리고 브레이크가 안에 보시면은 디스크가 굉장히 작죠.
거의 뭐 모닝급으로 브레이크가, 네, 보면은, 네, 왜냐면 이 전기차가 왜 브레이크가 얇냐면, 네, 근데 요즘 나오는 이제 테슬라라든가 뭐 여러 회사들이 브레이크 용량도 굉장히 키워요.
그러네. 라보? 되게 얇아. 이거 보시면,
4P 시스템으로 많이 끼우고 하는데, 이때 당시에 왜 이 차 모델에서는 브레이크가 상당히 얇았냐면, 자동회생 아시죠? 전기차는 악셀을 띄게 되면은 자동으로, 네, 차저가 되면서 자동 충전되면서 속도가 줄어요.
차지가 되지.
그만큼.
그래도 약간 좀 눈으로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좀 믿음이 안 가는.
그렇죠. 굉장히 안 좋아 보이죠.
믿음이 안 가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일반 분들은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뭐 타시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차를 또 튜닝을 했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브레이크 튜닝을 할 정도로 차에서 브레이크는 정말 생명이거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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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거는 정말 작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뭐 설명을 드렸듯이 이 양문형 냉장고. 네. 이렇게 열고 바로 또 이렇게 여는, 네. 양문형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근데 레이도 그렇잖아. 레이도 되게 편해. 타고 다닐 때.
네.
이렇게 타고 다닐 때 너무 편해. 근데
그러면 형님 이렇게 타시고 나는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뒤에 타고.
이거
차랑 비슷하게 생겼다. 운전자는 있는데 앞에 좌석에 아무도 안 타고 있잖아요, 형님. 잠깐 내려보시겠어요, 형님?
난 왜?
네, 잠깐 내려보시겠어요? 이게 i3가 여기에 헤드레스트 뒤쪽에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밀고 의자가 앞으로 당겨져야 되거든.
아, 여기서 고정이야?
얘는 안 당겨져. 네, 안 당겨지고 조수석 문을 열고 이걸 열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 면으로는 솔직히 말해 깔 게 없어. 의자도 이뻐. 이쁜데 앉아보면 저렴한 가격. 그러니까 재질 자체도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비싼 거 아니잖아.
네.
이거를 좀 눈속임하기 위해서 시트의 디자인을 예쁘게 뽑아놓은 듯한 느낌.
그렇죠. 예, 요즘에 형님 그거 아세요? 차박이 유행이잖아요. 자동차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예.
뭐하러 그러고 산대?
근데 이 i3가 굉장히 유용하대요. 그 캠핑을 할 때.
차박이.
예.
자, 여기 지금 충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일부러 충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주행 가는 거리가 좀 있는데 일부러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 게 대체 220V로 꼽았을 때 충전이 얼마나 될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 그걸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여과 없이 가정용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이거 충전소 가서 해야 돼.
예.
이거.
예, 그래서 차라리 형님처럼 아파트에서 사시면, 요즘 아파트는 아시겠지만 이제 네, 집밥이라고 그래가지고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흔히 사용하는 단어가 집밥이라고 표현을 해요.
지하 2층에 있어, 우리 집도.
예.
일단은 충전 시스템은 220V 꽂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웬만하면 동네에서 급속 충전 시스템을 검색을 해서.
동사무소 가시든지 뭐 그런 데서 하셔야지.
네, 네.
가정용으로 제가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보면 전원주택 같은 데서 살 때 내가 그냥 돈 많어 전원주택 살아 뭐 밖에도 코드 하나 꺼내놓고 리드선 해가지고 그렇게 충전할 때 차 몇 대 있고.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때 나도 i3 처음 봤을 때 참 신기했던 게 그 테일 램프가 밖에 보이지가 않아.
네, 맞아요.
만져지지가 않아.
예.
유리 안에 감춰놨어.
네, 이게 강화유리거든요. 강화유리 안쪽에 이제 숨어져 있는 거죠. 테일 램프가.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모르죠, 디자인을 그렇게 했는데. <laughs> 형님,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인기 되게 많았어요.
나 이거 되게 신기했어.
네.
이뻤어. 그리고
네, 인기 되게 많았고, 트렁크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아우, 야, 이트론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아주 그냥 고시원이다, 고시원. 아유. 야, 이트론은 무슨 엄청 크지만은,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일자로 평탄화를 만드셔가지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야, 혼자 차박하거나 아니면 여자친구랑 연애 이제 초창기 때 여자친구랑 가까이 붙어있고 싶고 할 때는 여러모로 또 차박 괜찮지.
그죠? 네. 또 이제 전기차가 또 이제 무시동으로 뭐 에어컨, 히터 다 나오니까.
그렇지. 캠핑장에서 내연기관차로 신어놓으면은 그 막 팬 돌아가는 소리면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전기차로 또 차박하면 또 그만큼의 또 매력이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예. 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내가 확실히 그 이트론보다는 작지만 넓은 <laughs> 느낌이 되게끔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어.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딱 그냥 있을 것만 있게끔 만들자. 네, 그 생각으로 한 거죠.
딱 필요한 것만.
네, 맞아요.
괜히 객기 부린다고 막 이거저거 뭐 홀도 만들고 막 뭐 만들고 하면은 괜히 공간만 차지하고 답답한 느낌이 드니까 이거는 판단이 난 좋았다고 봐요.
네, 네, 네. 네네.
이거는 판단이 좋았고, 핸들 자체도 이게 i8 이 색깔, 이게 i8 그 고유 색깔 아닌가?
네, 고유의 색깔이죠. 그러니까 i3에 먼저 원래 투입이 된 건데. 네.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제
원래 초반에는 일반 그냥 가죽이었어요.
이게
똑같이. 근데 이번에 신형이 나오면서 이제 바뀐 거죠. 이런 식으로.
이거 가죽이 아니라 뭐지? 가죽인가?
이건 가죽이 아니라 이게 포인트를 그냥 준 거라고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처음에는 그냥 가죽이었고 동그라미 이런 색깔이 안 들어간 이트론 때 얘기했지.
네네네. 네.
차라리 이게 더 편하다고.
버튼이요.
버튼이 훨씬 난 좋다고. 나 이런 게 난 더 좋더라고, 이상하게. 내가 약간 좀 아날로그 감성인가 봐.
근데 저도 아날로그 감성인 것 같은 게, 저도 이런 게 좋아요. 버튼류로 돼 있는 게.
이거는 이제 기아봉이 여기 있네.
네, 여기에 있어요.
보니까. 원래, 나 옛날에 구형 여기 있지 않았나?
아니요, 아니요. i3는 다 여기에.
아, 그래? 아, 그럼 내가 뭐 헷갈리나 봐.
예.
디자인은 이뻐.
네, 잘 만들었어요, 만들기는.
만들긴 잘 만들었어.
예.
근데 이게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우리나라의 이제 그 전기차의 차는 준비가 돼 있지만 시스템적으로 우리나라가 아직 안 돼 있다라는 거.
그죠. 네. 네네.
그거 빼고는 괜찮아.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차가 좀 되게 획기적이었죠. 근데 지금 이 앞에 이제 그 본네트 이런 깊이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해해요.
멀어서.
예, 멀어서 거리감을 익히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일반 승용차 정도 엔진룸이 있는 그 승용차 정도의 거리거든, 이게.
네, 그렇죠.
이 차 사이즈에 맞는. 근데 이게
네, 근데 이제 대시보드가 너무 길다 보니까, 네,
깊게 돼 있다 보니까. 그렇지, 그런 것도 없잖아, 있지. 난 내 차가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짧게 느껴져서 앞차로 쿵 때릴 수도 있고.
네.
이건 뭔데? 에코프로가 있고, 전기차에 에코가 있으면 얼마나 연비 주행을 하는 거야? 안 그래도 전기차,
이게 그 원래 예전에는 이 에코 모드를 쓰게 되면은 열선도 안 먹었어요. 열선 시트가. 그러니까 최대한 전기를 줄이는.
아, 그 에코야?
네, 그 에코.
에코 모드 하면은 열선도 안 눌러지고 막 이런 거야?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컴포트는 그러니까 일반 모드, 그냥 내가 평상시에 타고 다니는 거. 그러니까 이제 보통 보니까 시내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에코 모드로 많이 다니시고, 예, 길 막힌다거나, 예, 그럴 때는.
아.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 고속 주행 같은 거 많이 하실 때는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많이 하시고.
이 차는 자율주행 되나?
안 되죠, 아직.
아, 이 전기차나 테슬라 이런 거, 난 테슬라 전기차라서 좋은 게 아니라 자율주행.
예. 네. 자율주행이니까 좋죠. 예.
그래서 나는 이건 뭐 썬루프도 없네.
네, 얘는 없죠.
옵션이야?
옵션이 아니라 선루프가 아예 없어요. i3는. 왜냐면은 필러가 없잖아요. 레이도 없잖아요. 예.
B 필러가 없어서.
B pillar가 없잖아요.
아. 뒷공간 한번 보자. 뒷공간은
뒤에 공간은 아까도 제가 잠깐 탔지만은,
나쁘진 않아.
아우, 근데 저는 좀 작죠. 제가 타기에는.
어휴, 빨딱 쓰네, 이게. 빨딱 써. 의자가 봐봐. 이거 안 지켜주는데.
발탔어.
어휴. 아, 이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다.
이게 참 그 레이는 보면 뒤에 2열 창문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답답한 감이 전혀 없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2열 문이 자체가 창문도 안 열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도 창문을 열어줘야지만 바람이 들어오거든요.
조금 갑갑하네, 답답하네. 성인이 타기에는.
네, 답답한 건 있죠. 이 차를 타고 장거리를 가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땐.
자, 이렇게 해서, BMW 전기차죠.
네.
i3를 한번 뭐 대충 구경해 봤는데, 근데 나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애매하고,
그 별점을 준다면 5점 만점에서 별점을 준다면
난 한 2개 반, 딱 2개 반 줄 것 같아.
아, 2개 반. 예.
별점 딱 2개 반.
원래 보통 대부분 다 i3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좀 자세히 좀 보거나 리뷰를 좀 할 때 보면은 굉장히 차가 싼데 왜 싸 보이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팔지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진짜 저는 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뭐 하신 말씀 있으십니까?
뭐 오늘 하루 종일 우리 민관 형님하고 좀 좋은 차 리뷰를 좀 많이 해봤는데 앞으로도 더 좋은 차 준비해가지고 민관 형님이랑 더 재미있는 컨텐츠, 또 즐거운 컨텐츠를 만들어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민관의 으라차차!
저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뻥태기였습니다. 들어가세요.